두둥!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편집할 게 좀 있어가지고 집에서 카메라를 켰어요. 계속 집에서 편집만 하다 보니까 낚시가 너무 가고 싶네요. 밖에 나가고 싶어요. 편집은 여기까지 하고 낚시하러 나가봐야겠어요. 오케이, 저장. 자, 갑시다. 고! 여러분, 저는 오늘 쇼어지깅 낚시를 하러 가고 있어요. 제주도에 낚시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니까 쇼어지깅 낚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워킹으로 좀 더 큰 고기를 잡으려고 하니까 쇼어지깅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도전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채비해놓은 쇼크리더가 조금 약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그나저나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자리도 되게 중요해가지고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편집을 어느 정도 해놓고 지금 낚시하고 싶어서 얼른 나와봤는데 아직은 그래도 늦은 시간은 아니라 가지고 자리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알죠? 원체 낚시하시는 분들은 부지런하셔가지고 벌써 와 계실지도 몰라. 일단 지금 도착했는데 앞에 차들이 좀 많거든요. 이게 다 낚시차인지 공사하는 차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고! 아, 여러분, 지금 제가 낚시 장소를 세 군데째 왔거든요. 여기를 낚시하시는 분들이 포인트마다 너무 많으셔가지고 계속 못 들어가다가 여기 마지막 포인트로 여기로 왔어요. 여기는 지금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자리가 넓어가지고 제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주도는요, 진짜로 어딜 가나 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장비를 후딱 챙기고 저도 후딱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근질근질하네요. 근질근질. 여기 지금 도착하자마자 물에서 뭐가 이렇게 많이 뛰쌌노 했더니 숭어가 막 억수로 뛰고 있어요 지금. 저 한 분 낚시하시는 분은 찌 낚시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엄청 뜨거워요. 그리고 하늘이 정말 쨍한 가을 하늘이에요. 저 멀리 있는 한라산이 막 잘 보일 정도로 오늘 진짜 쨍한 날씨예요. 이렇게 쨍한 날 쨍하게 물고기도 쨍 잡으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 제가 사용할 이 로드는 농어대 미디움 헤비고요. 그리고 릴은 오천 번대 스피닝 릴이에요. 자, 낚시 갈 장비 준비는 다 됐고, 여러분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바로 영상 초반부터 쓰고 있던 이 안경인데 이 선글라스 광고를 받았습니다. 두둥! 광고지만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버린 글로벌 변색 렌즈 브랜드 트랜지션스에서 출시한 엑스트라 액티브 편광 렌즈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이 변색 렌즈는 실내에서는 일반 안경처럼 투명하다가 야외에서 이렇게 자외선을 받으면 선글라스처럼 색이 바뀌는 렌즈인데요. 이 제품은 이런 변색 렌즈에 편광 기능까지 더해진 신제품이라고 하네요. 새로 나온 트랜지션스 변색 편광 렌즈는 야외에서 이렇게 자외선을 받아야만 색이 변하면서 편광 기능이 살아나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편광 없이 일반 안경처럼, 그리고 낚시할 때는 편광 선글라스처럼 사용하면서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어요. 이 렌즈 하나로 햇볕이 강한 날에도 눈을 보호하면서 물속에 물고기들의 움직임을 뚜렷하게 감지할 수 있겠죠? 이 한 개의 렌즈로 그냥 안경, 그리고 선글라스, 편광 선글라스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트랜지션스 홈페이지에 가시면 가상으로 어떤 안경 프레임이 나한테 어울리는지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낚시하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사십 그램부터 사용해 볼게요. 고추장 메탈 사십 그램. 지금 끝들물이라 가지고요, 물이 아직 좀 더 들어오고 있어요. 일단 이쪽에서 물 안 들어온 데서 안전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란색을 써봐야겠어요. 에이! 여러분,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거기 파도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항으로 왔어요. 좀 더 가벼운 걸로 오십 그램. 여기가 항이 크고 깊어가지고 큰 고기들이 자주 들어온대요. 바닥을 찍고 메탈로 쫑쫑 쪽쪽 이렇게 올라오면서 고기를 찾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엄청 깊어요. 진짜 깊어요. 릴링이 왜 이렇게 더그덕더그덕거리지? 여러분, 갑자기 릴 핸들이 이상해졌어요. 이렇게, 어? 정신 차려 뱅캐씨. 릴이 어딘가 지금 아픈가 봐요. 좀 이상해졌어. 지금 낚싯대를 이거 하나밖에 안 들고 와가지고 낚시를 계속 더 하려면 다시 집에 가서 장비를 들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장비를 새로 다시 들고 왔어요. 아, 아까 릴 그거 갑자기 뭐 할건지 모르겠네. 그래서 있는 장비 중에 할 수 있는 걸로 들고 왔는데 요거는 좀 약해요. 그래서 메탈도 아까 육십 그램, 오십 그램 썼던 거를 삼십 그램짜리로 낮춰가지고 쓰고 계속 해봐야겠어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그치만 뭐가 문제니까 안 되겠죠. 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래가지고 안 되겠어요. 포인트 이동해서 플랫피싱으로 바꿔야겠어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여러분, 이렇게 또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이번에 해변으로 쇼어지깅 낚시에서 플랫피싱으로 종목을 바꿨습니다. 얼마 전에 양태를 웜으로 낚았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어서 오늘도 웜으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배스 잡던 lure로 양태 잡기.
여러분, 저쪽 갯바위 좋아 보이는데 절로 한번 가볼까요? Go go go! 우와, 여러분 여기 처음 들어와 봐요. 되게 멋있어요, 갯바위. 여기는 물이 안 들어오는 데인가 봐요. 지금 안 좋은데도 돌이 안 젖어 있어요. 안전하게 계속 낚시를 해볼게요. 네, 오! 뭐야, 입질이었는데? 메탈 던지자마자 입질을 두둑 받았는데, 오, 뭐지? 내꺼! 아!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어. 아, 빠졌다. 훅 세트이 제대로 안 됐어요. 오케이. 바닥에서 입질이 받았어요. 지금 lift and pull, lift and pull 이렇게 액션을 주고 있었거든요. 바닥 찍고 들어 올리고. 내꺼! 왔다! 내꺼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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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laughs> 드디어 잡았어! 먹어, 먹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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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풀. 왜 가벼워지는 거냐? 오, 어, 와, 먹어. 야! <laughs> 얼마 전에 잡았던 양태 친구 메퉁이, 이렇게 큰 메퉁이 보셨나요? 억수로 큰데요. 요게 어묵 재료라고 하죠. 와, 니는 야 살이 꽤 나오겠다 야. <laughs> 그래도 지금 제가 어묵을 만들어 먹을 거 아니니까 보내줄게요. 가거라 슝! 계속 다른 액션에는 반응이 없다가 lift and pull로 바닥 찍고 다시 메탈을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바닥 찍고 이런 식으로 액션을 줬는데 바닥에 딱 떨어질 때 입질을 하더라고요. 근데 메퉁이라도 크기가 커서 그런지 오, 손맛이 좋은데요? 메퉁이가 있다면 양태도 있다는 것! 자, 여러분 다시 프리 지그로 바꿔서 양태를 노려보려고요. 바닥에 빡빡 긁어요, 빡빡 긁어요. 얼마 전에 양태 잡아가지고 지리 끓여 먹었잖아요. 역시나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잡으면 바로 보내줄 테니까 잠깐 나와보렴. 오늘은 안 들고 갈게. 모래바닥이라고 양태가 다 붙어있는 게 아닌가 봐요. 왜 이렇게 오늘은 반응이 없지? 일월 녀석들이 아닌데 수온이 바뀌면서 먼 데로 나갔나? 아까 집에서 편집하고 있을 때는 그냥 물가 앞에서 낚싯대만 흔들어 제끼면 기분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물가에 나와서 낚싯대를 또 흔드니까 또 고기를 잡고 싶은 욕심이 또 그렇게 들고 어쩔 수 없는 낚시꾼인가 봐요. 와우, 수영하러 오셨어? 외, 외국 여자분 두 분이서 수영하러 오셨어요. 엄마야? 오, 음, 물 안 차가운가 봐. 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자리를 이동해가지고 이쪽으로 와봤어요. 제가 여기서 그때 양태를 잡았는 게 벌써 이 주는 더 됐죠. 근데 확실히 그때보다 수온이 많이 내려갔어요. 이제 진짜 물이 차요. 우와, 근데 여기 무늬오징어가 엄청 많아요. 애기 무늬오징어. 와, 이 무늬오징어 진짜 많네. 뜰채가 싹 떠보면 막 싹 떠지는. 이제 어스름하니 해도 쓱 지가고, 아, 그래도 양태 손맛은 보고 가고 싶단 말이에요. 바닥을 찍고 천천히 바닥을 긁어봅시다. 양태가 있다면 반응을 해줄 거예요. 음, 확실히 양태는 뒤로 많이 빠졌나 봐요. 입질이 전혀 없어. 내년에 다시 날이 따뜻해지면 다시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부터 일찍 낚시해가지고 이제 해가 다 져가는 시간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그래도 아까 전에 그 사이즈 좋은 메퉁이 한 마리 나온 게 어딥니까? 양태는 내년 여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날이 차가워지고 이렇게 바다 수온도 내려가면 또 거기에 맞는 그 제철 어종들이 나올 테니까 낚시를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퇴근 안녕.